여러분! 무슨 일이 생겨도 얼음 제 말을 믿으셔야 합니다. 긴장 말아요! 긴장 말아요! 이 거리랄까 얼음! 산님 목탄 어차피 죽어! 여러분! 나도 이 게임을 해봤어요! 3년 전에 여기서 이제 우린 이 게임을 끝내고 저 계단 위에 있는 가면 쓴 놈들의 본부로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무슨 일이 생겨도 얼음 제 말을 믿으셔야 합니다. 긴장 말아요! 긴장 말아요! 이 거리랄까 얼음!
그냥 쉬운 문제니까.
산님 목탄 어차피 죽어! 여러분!
서울대학교 자유전공학부 박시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긴장 말아요! 긴장 말아요! 이 거리랄까 얼음! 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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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탄 어차피 죽어!
3주 동안 수원 다 끝내고 여유 있으면 수투까지 나가는 식으로 이제 학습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삼각함수 거의 다 끝났고요. 이제 수열 나가고 수투까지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봄이 처음에는 수학 좀 많이 어려워했는데 그래도 같이 하면서 많이 늘었어요. 그래프도 많이 배우고 성실하죠. <laughs> 지금까지 숙제 한 번도 밀린 적 없고.
원래 오래 앉아있는 걸 잘 못하고 조금만 졸려도 엎드려서 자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게 선생님들이 관리해 주시니까 안 자고 버티다 보면은 잠이 깨는 순간이 오는 것 같은데 그걸 느낄 수 있었어요.
처음에는 숙제를 아예 안 해오더라고요. 단어 시험을 봤는데요. 40개 중에 약 16개의 오답률을 기록하며 <laughs> 다소 불성실한 <laughs> 모습을 조금 보였는데 제가 한번 크게 혼을 냈더니 이제 숙제도 잘하고 혼자서 영어 모의고사 문제도 풀 정도로 실력이 많이 많이 향상된 것 같습니다. 필주랑 일주일에 거의 5번씩 보면서 매일매일 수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점점 공부에 익숙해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잘하고 있습니다.
공통수학 1 반 정도 나가는 걸 목표로 했습니다. 하지만 목표한 양의 한 3분의 2 정도 나갔습니다. 학생을 가르치면서 처음에는 숙제를 진짜 안 해왔는데 가면 갈수록 숙제를 좀 해와가지고 반 정도만 해도 제가 감격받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5회인데.
3주 동안 지금 확률과 통계 처음부터 공부하고 있는데 확률 단원은 끝냈고 지금 통계 막 들어가고 있는데 진도 잘 나갔어요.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집을 찾은 그때 이리저리 안절부절 잔뜩 찡그린 표정으로 뭔가 심상치 않아 보이는 아이. 오늘의 주인공 응가를 고발한
진짜 1분만 기다려주세요.
우리 예안이가 공부를 처음 시작했거든요. 네. 그래서 처음에는 많이 집중도 못하고 그랬었는데 그래도 30분 계획표 열심히 쓰라, 오답노트 열심히 쓰라 계속 계속 말해주니까 예안이 지금 그래도 맨날 오답노트 4개도 다 쓰고 3개표도 빠짐없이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많이 성장했다고 생각합니다. 예안아, 제발 조금만 더 공부하고 오답노트 열심히 쓰고, 그리고 맨날 30분 계획표에 페이지만 쓰고 교과서는 안 쓰거든? 제발 교과서 좀 써줘 예안아. 교과서 이름이 뭔지를 모르니까 쌤이 메타인지 테스트 할 때 너무 힘들다 예안아. 고마워 예안아, 사랑해.
아니 잠깐만 1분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그 주제를 바꾸면 안 될까요?
너 하고 싶은 말 다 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질문을 바꿔도 돼요?
바꿔도 돼, 바꿔도 돼.
목표는 딱히 없었고 그냥 끌려왔어요. 그냥 목표는 책 한 권 끝내기?
지금 얼마나 했어?
2분의 1? 1주차는 멘탈이 나가가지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래도 적응되니까 좀 나아진 것 같아요. 2주차 때는 1주차보다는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3주차 때는 2주차보단 낫게?
제가 더 열심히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름에 여기를 왔었는데 그때 오고 나서 아, 여긴 다시는 안 와야지 했는데 수학 시험을 잘 못 봐가지고 아빠가 그 성적을 보고 아, 너는 다시 가야겠다 해가지고
규현이가 첫날에는 모두 많이 펼쳐놓고 부산스러운 감이 없잖아 있었는데 계속해서 공부를 하면서 이젠 스스로 일어나서 좀 집중도 하려고 하고 딴 생각도 좀 줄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국어에서 처음에는 비문학을 그냥 읽고 이렇게 풀었었는데 요즘에는 지문을 정리하고 그리고 주제문을 좀 요약을 해서 스스로 정리하려고 노력하는 중인 것 같습니다.
쌤이 진짜 왜 자꾸 딴 생각만 해. 쌤이 이제 너 딴 생각 할 때마다 옆자리에 가가지고 규현아 집중해야지, 규현아 집중해야지 말할 거야. 알았어? 이렇게. 오늘 밑에 있는 유형 두 개를 혼자서 풀어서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원래 목표가 RPM 2-1 끝내는 거였는데 못할 것 같아요.
맞아요. 합의된 내용입니다. 합의된 지금 사람이 지쳐서 그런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14시간 학습을 억지로 시킨 거잖아요. 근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몸에 익숙해져 가지고 아마 또 올 것 같아요. 학습할 때 오래 앉아 수 있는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처음에는 지환이가 진도관리표도 제 도움 없이는 쓰지도 못하고 공부 집중도 삼계표에 세모 표시가 참 많고 그런 친구였는데 점점 이제 집중을 잘 하고 있고 진도관리표도 제가 뭐라고 하기 전에 미리미리 알아서 잘 써놓는 게 많이 성장했다는 점이 느껴집니다.
확실히 그 들어오기 전보다 엄청 변화가 있었어요, 지금. 처음에는 적응도 못하고 이거를 14시간 동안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생각하고 1주차 했었는데 점점 시간이 지나니까 학습하는 것도 조금 더 익숙해져서 30분 계획표 짤 때 학습량도 조금씩 조금씩 늘릴 수 있고 학습 집중도 같은 것도 많이 올라가서 엄청 좋았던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저보다 캠프를 많이 온 팡스카이 고인물이기 때문에 오히려 저에게 이제 훈수를 좀 많이 두고 상계표 이렇게 쓰는 거 아닌데 라든가 이제 진도관리 상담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 저에게 많은 가르침을 줬고요.
선생님 처음에는 웃기기만 하시고 수업 같은 거 아쉬웠었는데 지금 엄청 좋아지시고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아닌데. 아, 제 성장 과정이요. 처음에 수학대회 시험을 봤을 때 실수도 너무 많이 하고 틀린 문제도 너무 많았는데 이번이 3주차거든요. 근데 3주차 수학대회 때 첫째 날보다 실수도 훨씬 안 하고 성적도 많이 올랐습니다. 그때 시험이 엄청 쉬웠는데 4개 틀리고 지금은 엄청 어려운데 3개 틀렸습니다. 여기 들어오기 전에는 모의고사도 제가 처음 봤을 때 거의 다 3등급이 나오고 내신도 중학교 때 4등이고 내신도 낮았었는데 이제 여기 들어오고 나서 1학년 최종 내신 1.18이고 이제 모의고사도 다 3등급 이상으로 올렸습니다.
동호 처음에는 약간 자신감도 많이 없어 보이고 뭔가 푸는 속도도 많이 느리고 질문도 잘 안 했지만 요즘에는 아주 많이 좋아져서 질문도 한 번에 5개씩 하고 문제 푸는 속도도 되게 빨라지고 모르는 부분을 적극적으로 질문하니까 실력도 많이 늘어서 칭찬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쌤이 알려주신 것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꿀팁을 한번 얘기해보세요.
다 기억나요.
제가 두 번째인데요. 저번에 왔을 때 집중이 잘 돼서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힘든 건 다 잊고 좋은 기억만 남더라고요. 그래서 걷잡을 수 없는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laughs> 처음에 왔을 때 되게 공부 잘 되고 해서 자만을 해서인지 성적이 크게 오르지 않고 떨어지는 과목이 엄청 떨어져서 다시 한번 각성의 기회를 잡기 위해 오게 되었습니다. 수학 편식하는 시간을 줄이고 이제 다른 과목도 골고루 하게 되는 저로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선생님이 한의에 가면 좋은 점. 첫 번째, 침을 준다. 제가 피곤해서 아, 선생님 너무 피곤해요 했는데 갑자기 선생님이 침 줄까? 이래가지고 에? 침이요? 이래가지고 갑자기 침을 이렇게 딱 줘가지고 귀에다 붙이는 침을 갑자기 주셨어요. 두 번째, 한자에 대해서 많이 안다.
오늘 배운 단어가 뭐예요?
오늘 배운 거요? 고무된, 고무된, 고무된.
최고 말이 필요 없죠.
쌤 화나면 어떡하니?
이거 내가 이렇게 하지 말라 하지 않았어? <laughs> 이러면서.
그러니까 열심히 해서 뭐지 성장을 해야 되는데 형이 너무 이해가 안 돼가지고 아 이거 사정 어떻게 너 그럴 수 있니? 아 막 너무 막 그러니까 답답한 거죠.
아까도 말했는데 담임쌤이 제 공부도 많이 도와주시고 상담 시간에는 이제 또 재밌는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정말 도움되고 좋은 담임쌤 같습니다.
저희 팡스카이 캠프 남학생들 중에서 솔직히 되게 인기가 많으신 선생님이거든요. 딱 재밌으신 선생님이라고 하면은 알아듣는 학생이 대부분인데 3년 전에 왔을 때도 계셨던 선생님인데 이렇게 또 우연히 다시 만나게 돼서 좋기도 하고 그만큼 또 좋으신 선생님이라서 수업할 때마다 좋습니다.
선재쌤이 생명과학을 정말 잘하시는데 제가 유전 파트를 많이 어려워하는데 선재 선생님께서 진짜 못 푸시는 문제가 없으시고 다 완전 이해 쏙쏙 잘 되게 알려주세요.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귀엽고요. 제가 팡스카이에서 진짜 좋아하는 쌤이 네 분 계신데 그중에서 제일 최애 쌤이 선재쌤이 진짜 귀여워요.
지금 인기순위 랭킹 1위라는 소문이 있던데.
어? 맞아요. 다 담임쌤이 선재쌤인 거를 친구들이 다 부러워해요.
제가 학생 때 팡스카이를 7번 정도 왔었는데 제가 자습이 잘 안 되는 학생이었기 때문이었어요. 자습이 잘 되는 학생은 사실 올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 근데 저처럼 혼자 있을 때는 무조건 폰을 하고 릴스를 보고 싶어서 막 못 참겠고 이런 친구들이 조금 많을 텐데 그거를 혼자서 제어하기가 좀 힘드니까 방학 때는 특히 부족한 공부량을 채우기 위해서 팡스카이에 들어와서 폰 다 뺏기고 전자기기 제한 당하고 딱 공부만 하는 그런 스케줄이 버겁지만 필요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고3 때 잠깐 수시에 집중을 하느라 조금 떨어졌다가 여름 캠프를 참여하고 3합 7에서 국영수 3합 4로 수능 때 올렸습니다. 쌤으로 와서 또 좋은 점이 쌤들은 폰을 할 수 있다는 점. 너네는 못하겠지만 나도 캠프에 와서 급식실에서 밥을 먹으면서 떠드는 게 아니라 밥을 먹으면서 폰으로 릴스를 보고 싶다. 이런 것도 좋은 대학교를 가고 싶은 욕망이 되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저는 2023년 팡스카이 캠프에 학생으로 참여했다가 이번에는 교사로 오게 된 연세대학교 국어국문학과 오진혁입니다. 밖에서 학원을 다니면서 공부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고3이나 이런 중요한 시기의 방학에는 조금 더 몰입과 집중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팡스카이 캠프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팡스카이 캠프에 오기 전에 목표를 딱 두고 왔었는데요. 고3 내신을 챙기기 위해서 미적분이랑 수능 국어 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팡스카이 캠프에 오기 전에는 제가 미적분을 아예 하지 못했었는데 봄 캠프랑 겨울 캠프를 둘 다 왔었어요. 겨울 캠프 때 미적분 진도를 다 나가고 봄 캠프 때는 수능 어려운 기출까지 어느 정도 다 풀면서 짧은 시간 안에 미적분을 준비하면서 고3 내신이나 모의고사 성적에서 수학이 잘 나왔던 계기가 되어준 것 같습니다. 겨울 캠프에 온 다음에 봄 캠프에 갈지 말지 고민을 했었는데 겨울 캠프랑 봄 캠프 사이에 일주일 정도의 기간이 있었는데 그 기간 동안 살아보니까 팡스카이 캠프에서만큼 밖에서 공부를 하기 어렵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봄 캠프도 오기로 결심을 해서 봄 캠프랑 겨울 캠프 둘 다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학생들 가르쳐 보니까 제가 입시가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았기도 하고 저의 모습도 많이 생각나면서 감정이입을 하면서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성균관대학교 컴퓨터교육과 노연홍입니다. 학생 때 고등학교 1학년 때랑 고등학교 3학년 때 총 두 번의 캠프를 참여를 했는데 성균관대학교 컴퓨터교육과 노연홍입니다. 고등학교 때 처음에 들어가기 전에는 공부를 정말 집에서 한두 시간도 하지 않는 학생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팡스카이 캠프에 참여하면서 4주 동안 이제 14시간이라는 지옥 같은 시간을 버티고 모의고사도 1등급도 맞고 수능도 잘 볼 수 있는 학생이 되었습니다. 학생으로서 참여를 했을 때는 고등학교 1학년 때는 강제로 끌려오면서 그냥 얼른 집에 가고만 싶다 이런 생각만 했었고 고3 때 공부만을 하기 위해서 이 캠프에 참여를 했었고요. 선생님으로서 이제 캠프에 왔을 때는 그때 당시에 또 고등학교 1학년 때 캠프에 왔을 때 정말 공부에 대한 의지도 딱히 없고 대학교에 대한 생각도 전혀 없었는데 이 캠프에 있는 멘토 쌤들을 보면서 좋은 대학교를 다니는 그 선생님들을 보면서 되게 멋있다는 생각도 많이 하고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4대 천왕 보면서 많은 것을 느끼기도 하고 저도 다른 학생에게 제가 어떠한 선생님을 보면서 느꼈던 그런 감정을 주고 싶어서 이 캠프에 선생님으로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짱구? 누가 그랬어? 다시 뛰어봐, 다시 뛰어봐. 다시 뛰어봐, 다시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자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핸드폰 꺼놔요. 제발 널 찾지 말아줘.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줘.
나이스. 나 나이스.
어쩔 수 없어 나 가볍게 손을 흔들며 쉬지 않고 빛났던 꿈 같은 my youth.
야, 달려가봐. 저거 무조건 영상 들어간다.
유용상 이사님이 누구예요? <laughs> 누구? <laughs> 진짜 누구예요?
이루는 곳 스카이.